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삼부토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매일 제가 이제 지금 강조하는 게 있는데요. 어, 처음 태어날 때부터 강력하게 상승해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이십삼 점 팔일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상한가 같죠? 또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 상한가 가고, 또 이십사 점 칠사 퍼센트 어, 이렇게 상한가 가고 또 연상 가고 또 그 다음에 또 연타로 쳐주고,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하는 애들은 쉽게 안 죽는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저점을 잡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첫 번째 저점 같은 경우는 이제 오일선이나 또는 요런 십일선 또는 이십일선 요렇게 이제 첫, 첫 번째 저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이제 대부분 이제 오일선에서 이제 좀, 어, 요까지 왔다가 바로 이렇게 날아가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은 십일선 근처까지 왔다가 이렇게 날아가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요런 거는 이제 좀 아무래도 이렇게 자기가 좀 정해야겠죠. 난 이제 오일선에서 잡을 거야, 또는 이제 십일선에서 잡을 거야. 어, 이렇게 좀 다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첫 번째 저점을 잡고 나면은 중간 고점이 나온다 그랬죠. 중간 고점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저점이 형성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저점이, 그죠, 좀 불-, 확실하게 이제 막 이렇게 빠졌다가 올라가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상태에서는 잘 모른다고. 요, 어, 여기 지금 이게 지금 두 번째 저점이 요거는 완성됐는데 여기 양봉이 생겼으니까 아는 거지, 그죠? 요 상태에서는 잡기가 힘들다고, 그죠? 그래서 요거는 바로 지금 치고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락할 때를 노려야겠죠. 이렇게 다시 한번 하락할 때, 지금 전고 돌파해서 치고 날아가는 중이잖아요. 그럼 음봉으로 다시 빠질 때를 기다렸다가 요 저점, 요 저점을 보다 살짝 더 높은 데서 저점이 형성된다. 그리고 다시 유턴으로 돌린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전고 돌파하면서 큰 슈팅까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인산가. 어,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요 새싹이라 그래서 어린 새싹, 그죠? 이런 종목들은 이제 첫 번째 저점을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상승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따라 들어가서 매수하면은 죄다 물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따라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음봉으로 빠질 때, 그죠? 음봉으로 빠지면은 또 오일선, 이제 오일선 근처나 아니면 십일선 요런 데서 어, 맥점이 나오니까 요런 데서 맥점을 잡고, 예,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상승하고 있으니까 요, 여기로 옮겨서 이렇게 해보면은, 그죠? 이렇게 상승했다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그죠? 여기 첫 번째 맥점, 그죠? 그것도 반, 반등하면은 중간 고점, 또 떨어지면은 두 번째 저점, 요런 식으로. 다시 또 반등할 땐 전고점 돌파, 슈팅, 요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어, 인산가 요거 지금 새싹이니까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일선 부근 요런 데서 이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첫 번째 저점을 만든다. 그러면 거기가 맥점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피델릭스 요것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죠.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상한가 같죠? 또 이십구 점 구팔 퍼센트 상한가 같죠? 그 다음에 연타로 구 퍼센트 같습니다. 이렇게 상, 상한가, 상한가, 연타 이렇게 상승하는 애들은 어, 태어날 때부터 힘이 강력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쉽게 안 죽는다 그랬어요. 그러면 첫 번째 저점을 요런 오일선 부근에서 첫 번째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거는 오일선에서 이제 반등하는 것도 있고 또 십일선에서 반등하는 것도 있고 이십일선에서 반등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 만약에 이제 내가 오일선에서 샀는데 이렇게 빠지다가 이렇게 십일선까지 빠졌다가 반등한다. 그러면 이제 본전에 나오면 되는 거니까요. 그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저점을 맞고 그 다음에 지금 중간 고점이 나왔어요. 그죠? 중간 고점이 나왔으면은 다시 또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다리면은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요 첫 번째 저점보다 높은 위치에서 두 번째 저점을 잡고 다시 반등했을 때 전고 돌파, 슈팅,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요 피델릭스 요 종목은 어 차트도 지금 아름답고 굉장히 좋아요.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유니슨. 유니슨 여러분들한테 이거 뭐라 계속 얘기했던 거잖아요. 그죠? 제가 새싹부터 얘기해, 새싹부터, 그죠? 여기부터 얘기했잖아요. 여기부터. 여기부터 얘기했잖아. 그죠? 보시면 어때요? 이십이 점 공팔 퍼센트 상한가 같지? 십칠 점 일구 퍼센트 이렇게 고가까지. 그러니까 상한가 같지 연타로 터졌지. 그러면 뭐라 해서 첫 번째 저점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제가 이런 데서 매수하면 죄다 물려가지고 마음고생만 하니까, 그죠? 이런 데서 매수하지 말고 첫 번째 저점이 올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지금 보니까 어때요? 오일선까지 요까지 왔다 딱, 그죠? 반등하는 거 보세요. 그죠? 그래서 어떤 거는 이제 오일선까지 왔다가 여기서 딱 맥점이 돼서 반등하는 애 있고, 십일선까지 왔다 반등하는 애 있고, 또 이십일선까지 왔다 반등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딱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오일선까지 오면은 반등한다 이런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그런 걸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첫 번째 저점으로 잡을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첫 번째 저점을 놓쳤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한번 또 하락할 때 여기보다 좀 높은 데서 저점이 형성된다. 그럼 두 번째 어, 맥점을 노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시 반등할 때는 전고돌파 슈팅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으니까 유니슨 요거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수페타시스. 네, 요 종목 보시면 이제 그전에는 좀 짜잘하죠. 이렇게 십삼 퍼센트, 또 이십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일 퍼센트 짜잘하게 상승하다가 이제는 큼직큼직하게 상승을 해요. 그죠? 이십칠 점 구구 퍼센트, 그리고 또 연타로 십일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상한가는 아니에요. 그죠? 상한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상한가 근처까지 이십칠 점 구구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 살짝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상한가 간 애들보다는 조금 떨어진다고 보셔야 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이제 이런 데서 따라 붙게 되면은 죄다 물리게 돼요. 그래서 이런 데서 따라 붙어서 마음고생 하지 마시고 눌릴 때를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첫 번째 눌림, 첫 번째 눌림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데가 오일선하고 십일선 아니에요. 그죠? 요 부분에서 어, 이거를 맥점을 잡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건 이십일선까지도 떨어지는 애들도 있어요. 운 나쁘면 여기까지도 떨어져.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음봉으로 쭉쭉쭉쭉 빠지면은 한 이런 뭐 오일선이나 또는 십일선 요런 데서 맥점을 잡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여기서 첫 번째 저점을 맞았다고 치고, 그럼 반등하고 다시 떨어질 때는 여기 요 저점보다 높은 데서 저점이 형성되면 그 두 번째 맥점이다. 그리고 다시 반등했을 때 전고 돌파 슈팅, 이렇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크리스탈 신소재, 이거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죠? 한 몇 번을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한 뭐 여섯, 일곱 번, 열 번 되나? 네, 보시면은 이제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 상한가 같죠? 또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 상한가 가고, 또 이십구 점 구팔 퍼센트 상한가 가고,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고가. 그죠? 연타로 또 상한가 한 방 가도 좋은데 두 방 갔어, 세 방 갔어, 그리고 연타까지 터졌어. 그러면은 어마어마하게 좋다 그랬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런 거는 첫 번째 저점을 딱 잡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오일선에서 첫 번째 저점을 잡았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빠졌잖아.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서 그냥 본전으로 빠져나오면 되는 거고, 그죠? 그럼 여기서 만약에 내가 십일선에서 잡았다. 그러면 여기까지 수익 난 거 아니야. 그럼 요런 데서 한번 팔아주 수익, 수익 실현하면 되는 거죠. 여기서 수익 실현해도 되고, 여기서 해도 되고, 그죠?
뭐 큰 욕심, 큰 욕심만 안 부린다면은 네, 충분히 어, 수익이 나기 좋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저점을 보면은 첫 번째 저점, 두 번째 저점, 그리고 중간 고점 나오고 다시 여기서 세 번째 저점. 근데 저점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니까 저점이 서서히 이렇게 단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더라. 그죠? 이 고점은 보지 마세요. 고점은 보지 마라. 고점은 이렇게 하니까 내려오잖아. 그죠? 고점은 보지 마세요. 그럼 저점만 보는 거야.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그 저점이 여기보다 삼천 원 있는 여기보다도 어 지금 더 떨어지게 된다면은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 이거 바로 손절해야 되죠. 근데 요 삼천 원 자리에서 음봉으로 떨어지지 않고 다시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요 자리, 지금 이 자리가 지금 맥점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맥점이다 하는 얘기예요. 맥점이다. 그럼 여기서 여기만 딱 돌파하면 어떻게 돼? 바로 치고 날아가면서 전고 돌파 슈팅까지 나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지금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화천기계, 어, 화천기계 보시면은 지금 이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잖아. 그죠? 이 여러분들 제가 화천기계 계속 말씀드렸어요. 어, 보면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같지. 또 십구 점 사사 퍼센트 연타 터졌지. 이렇게 상한가 가고 연타가 쳐졌기 때문에 첫 번째 저점, 그죠? 오일선이나 십일선 요런 데서 잡으면 된다 그랬잖아. 그죠? 오일선이나 십일선, 어떤 건 재수 없으면 이십일선까지도 가는데 요렇게 맥점이다라는 거예요. 맥점. 이런 데서 잡으면 죄다 물려서 마음고생하니까 오일선이나 또는 십일선 요런 데서 맥점을 잡으면 된다. 그러면 또 이렇게 반등하잖아. 반등하면 요 수익 실현하고 또 떨어진 이제, 그죠? 그래서 요런 데가 맥점이 되는 거라고. 이 실전에서는 이게 잡기가 어려워요. 여기가 진짜 맥점 자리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평선을 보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또 상승해서 중간 고점 나오고, 근데 중간 고점이 얘는 엄청나게 커요. 그죠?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여기서 전고 돌파까지 했다가 떨어졌어. 떨어지면은 가장 낮은 저점을 보는 거예요. 여기서 그죠? 요까지 이제 올라왔다가 바로 날아갔기 때문에 요까지 보는 거예요. 요까지. 그럼 여기 요 자리를 이탈 안 했잖아. 그죠? 요까지 상승했다가 여기를 이탈 안 하니까 다시 한번 또 반등이 나오죠. 그럼 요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저점을 보면 어떻게 돼? 저점이 점점 올라가죠. 요, 여기랑 여기랑 비교했을 때 우상향 하잖아. 그러면 여기서도 다시 한번 음봉으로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성격이 급한 세력이면 바로 치고 올라가겠죠. 바로 치고 올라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뭐 그냥 보내주는 거지. 그지만은 바로 치고 안 날라가. 그러면 이렇게 음봉으로 빠져. 그러면 여기보다 높은 저점을 형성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유턴해서 정돌파, 큰 슈팅까지 노려볼 수가 있다. 네, 이렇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클라우드에어. 네, 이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렸던 거고요. 어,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 또 이십팔 점 일일 퍼센트 이렇게 나왔는데 아주 강하게 상한가를 한번 치고 연타로 크게 치고 날아갔어요. 이건 연타에서 아주 강하게 이십팔 점 십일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어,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첫 번째 저점을 맞이하죠. 그러면 요런 데가 이제 맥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말씀드리지만은 맥점이 되는 구간이 세 군데가 있다 그랬잖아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맥점 되는 구간이 세 군데가 있는데 어디에서 딱 이렇게 반등을 한다 그런 건 정해져 있지 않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그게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죠? 뭐 또 뭐 분할로 매수하면 훨씬 더 좋겠죠, 아무래도. 근데 또 세게 먹고 싶다 그러면 하, 그냥 몰, 이렇게 좀 몰빵하는 것도 아무래도 조, 좋은 방법이고, 또 이렇게 중간 고점이 나오고 다시 한번 좀 빠졌다 빠졌다가 다시 상승하잖아, 그죠? 그래서 그러면 저점이 또 두 번째 저점이 어디서 형성되는지를 보는 것이죠. 그럼 바로 두 번째 저점이 여기서 이렇게 형성된다. 그러면 여기보다 지금 여기보다 높은 데서 형성이 되어서 다시 유턴을 하려고 양봉이 뜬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전고도를 팔 때는 큰 슈팅까지 노려볼 수가 있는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